여러분들도 옛날에 드림 카 하나씩 있었을 것 같아요. 드림 카 말고 정말 현실적으로 탈 수 있는 차량들을 저희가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드림 카는 막 람보르기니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 저는 현실적으로 와, 이 차는 진짜 꼭 한번 타보고 싶다 했던 차량이 있었습니다. 바로 재규어의 F-Pace라는 차량입니다. 재규어에서 나오는 SUV 차량이죠. 한 3년 전, 4년 전에 정말 타보고 싶어갖고 매입을 3번 내지 4번 정도 해봤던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이 연식별로 어떤 변경이 있는지 정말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녀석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잘 아는 제가 뭔차 살카에서 F-Pace를 추천한다? 저희 늘 그랜저나 K8, 뭐 제네시스 이런 거 추천드리는데 오늘은 외제 SUV 준비했습니다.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재규어의 F-Pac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연식이 19년식인데요. 이 차량의 연식 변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차량이 2016년, 2017년식에 나왔을 때는 외제차다 보니까 한국어 지원을 안 해줬었어요. 그래서 계기판 보면은 영어로 읽어야 되고 그런 불편함이 있었었는데 2018년식부터 한국어 지원이 됐습니다. 근데요, 2019년식부터는 정말 많은 게 바뀌었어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이 전까지 나왔던 차량들은요, 헤드라이트가 HID 헤드라이트가 나왔었습니다. 유려하게 LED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진상으로 봤을 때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요거를 실물로 LED 라이트 들어가 있는 F-Pace를 보잖아요. 뭔가 압도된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년식부터는 LED 라이트도 LED 라이트지만 등급이 프레스티지 R스포츠 포트폴리오라는 등급이 있었거든요. R스포츠 이상 들어가면은 반자율 주행도 이때부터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더판이 들어가 있죠. 제가 그때 당시에 2019년식 프레스티지 등급을 한번 매입했던 적이 있어요. 이제 F-Pace에선 제일 낮은 건데요. 그때 제가 6만 킬로를 매입하고 그때 판매 금액이 3년 전이에요. 한 3,500, 600에 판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오늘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등급이라서 반자율 주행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키로수는 10만 킬로 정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 정도 예상하십니까? 외제차가 감가 세지? 그때 박 팀장이 3,500에 판매했고 그때 그 차량이 R스포츠였으면 한 3,900에 판매됐었겠네? 맞아요. 정확합니다. 그때 그 차량이 동일하게 R스포츠였으면 3,900 정도 했을 겁니다. 자, 3년이 지난 지금 이 시점에 이 차량의 키로수 10만 킬로입니다.
그럼 얼마 정도면 적당할까요? 저는 그냥 예상컨대 한 1,500만 원 정도 감가돼서 한 2,500만 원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2,500만 원이면 탈만하거든요. 근데요, 1,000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1,940만 원에 나왔습니다. 싼타페 TM 아시죠, 여러분들? 국산차. 아니면은 더뉴 쏘렌토. 지금 1,800, 1,900만 원 혹은 2,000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들이 대부분입니다. 신차 가격 2배 이상 차이 났고요. 더군다나 반자율 주행의 외제 SUV라는 메리트까지 가져가면서 1,900만 원대면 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규어가 철수를 했죠. 그래서 수리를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니요. 수입차 수리하는 공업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쪽 가면은 공유되는 부품들도 많기 때문에 수리에 큰 어려움은 없을 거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제가 이 재규어 F-Pace를 왜 현실적으로 타고 싶은 드림 카로 삼았냐, 현실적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만약에 BMW사의 X5를 놓고 보자고요. X5가 육중하고 커 보이는 이유는 전장, 전고 요런 게 때문 아니에요. 전폭입니다. 전폭. X5 전폭이 2m를 넘어가거든요. 오늘 이 재규어 F-Pace도 전폭이 2m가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폭이 엄청나게 넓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얼핏 보면은 마세라티의 르반떼도 생각이 나게끔 합니다. 근데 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유려한 LED 헤드라이트도 너무 좋았고요. 그때 제가 봤던 거는 반자율주행은 빠졌었지만 반자율주행 오늘은 포함되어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죠. 자, 이 차량 전방 감지기 다 포함이고 바디 자체가 검정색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등급이 제가 뭐 프레스티지 R스포츠 포트폴리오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 중간 등급 R스포츠로 오게 되면은 시트를 빨간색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외관 검정 바디에 시트 안쪽 들어가면 빨간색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외제차 사시면은 보통 수수료 한 50만 원, 60만 원 내시는 분들 많죠. 이 차량 사가시면서요, 저희는 수수료 안 받습니다. 안 받아요, 수수료. 그래서 이 차량 사실 때 취등록세, 매도비, 성능보험비만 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한 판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40% 정도 남아있고요. 이게 R스포츠 휠 끝쪽에 정말 아쉬운 오염인가요? 스크래치인가요? 예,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재규어의 R스포츠라는 걸 엠블럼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 외판 봤을 때 검정 바디로 준비되어 있으면서요, 깔끔합니다. 요런 문콕으로 인한 부채 정도? 요 정도만 봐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약 40-50% 정도, 휠 컨디션도 준수합니다. 그리고 싼타페 TM 가면은 보통 썬루프도 빠지고 반자율 주행도 빠지고 뭐 전동 트렁크도 빠지고 그런 게 이제 1,800만 원 하잖아요. 근데 요런 옵션 다 들어가 있으면 2,000 넘지 않아요? 10만 킬로에?
2000 넘어가죠.
2000 넘어가요. 근데 얘는요, 전동 트렁크, 반자율주행, 썬루프 다 갖고 가고 외제 SUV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도 2000이 안 넘어간다는 거예요. 메리트가 정말 있죠. 자, 넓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같은 경우에 폴딩도 됩니다. 이 luggage screen도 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더 큰 짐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운전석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볼게요. 자, 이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요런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부무 부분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요, 나는 싼타페 안 살 것 같아, 진짜로. 차라리 이거 살 것 같아. 지금 차 바꿀 생각 없어요? 보니까 조금 고민은 되죠.
아, 이거 보니까 조금 후회는 된다, 진짜.
자, 여러분 보셨다시피 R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 레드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도 19년식부터 들어가는 ambient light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도어 트림에도 들어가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센터 fascia에도 들어갈 거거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탈 때 재규어, 전동 시트, 시트 컨디션. 요게 그리고 엔진이 재규어에서 직접 공수한 인제니움 엔진인가 뭐가 들어갔었어요, 제 기억에. 그래서 자체 엔진이 들어갔었는데 저는 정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엔진 괜찮더라고요. 시동은 현재 걸려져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전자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왼쪽에 지금 차 사진, 차 그림, 가운데 계기판, 오른쪽에 내비게이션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보시죠. 제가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눌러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듀얼 다이얼, 이게 이제 일반적인 계기판이죠. 현대기아에 들어가는. 방금 있었던 게 싱글 다이얼이고요. 자, 지도 전체 화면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 계기판의 내비게이션밖에 안 나옵니다. 티맵 기반으로. 근데 여기서 또 다른 걸로 변경이 가능하죠. 뭐 미디어, 여러분들 블루투스 트는 게 여기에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가장 기본으로 된 듀얼 다이얼로 일단은 해놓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자계기판도 너무 좋지만요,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보세요. 굉장히 크죠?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벨벳 소재입니다. 싼타페 4,500이면 이때 신차 샀잖아요. 풀옵션급. 한 4,000 초반이면, 4천만 원이면은 이 정도급 옵션 샀을 거예요. 얘는 이제 신차가가 7,000, 8,000 했던 녀석입니다. 요런 뭐 스웨이드 넣어줬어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에는 썬루프, 그 다음에 커튼 닫히는 거고요. 자, 아래쪽으로는 룸미러, 뒤쪽으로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은 깔끔해요. 그리고 딱 봤을 때 엄청 커 보이지 않아요, 본네트? 이게 전폭이 상당히 큰 차량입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요. 이 내비게이션도 내비게이션이지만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해서 쓸 수도 있다라는 거. 터치감도 상당히 좋아요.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버튼 누르는 감각도 좋아요. 이 눌리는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한번 마이크를 대고
요런 딸깍딸깍 하는 그 소리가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요런 것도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요거 다 ambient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ambient 들어갔고 여기 도어 트림에도 쫙 들어갔고 요런 거 이쁘잖아. 자, 그리고 재규어의 시그니처죠. 이 다이얼식 기어인데 요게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돌리면 다시 돌아오는 방식이잖아요. 얘는 단계별 다이얼입니다. R, N, D 누르고 돌리면 스포츠 모드, 누르고 다시 돌리면은 드라이브, N, R, P. 돌리는 촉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부드럽더라고. D단, 파킹 이런 식으로. 자, 후방 카메라 나오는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 안쪽으로는 핸드폰 수납 공간처럼 요런 수납 공간도, 그리고 여기 요 정도의 턱이 있어갖고 요 옆에다가 핸드폰 놓거나 담배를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토 스탑 이쪽 같은 경우에는 모드 변경 버튼입니다. VDC 차체 제어 버튼, 전자 파킹, 2구 컵 홀더 공간, armrest 공간, 이쪽에는 USB 공간이 몇 개 있네요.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 핸들도 이렇게 가죽 핸들에 가운데 재규어 마크가 있죠. 재규어가 점프하고 있죠. 자, 이쪽에는 음성 컨트롤러, 그 다음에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인데 아까 반자율 주행 된다고 했잖아요. 얘는 좀 특이한 게 요게 요 양옆에가 차간거리 유지하는 거, 차로 유지 기능까지도, 그 다음에 R 스포츠 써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제가 재규어 랜드로버를 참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상하게 랜드로버 탄 사람들 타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높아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재규어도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보통 GV80 8 이렇게 걸치면 요 정도 나오거든요. 요 정도? 근데 재규어는요, 랜드로버는 요게 애초에 높습니다. 그래서 팔을 이렇게 걸칠 때 이렇게 걸칠 수가 있어요. 이런 느낌. 매니저님도 한번 걸쳐보세요. 좀 높죠?
확실히 높긴 하네.
네. 그래서 요거 걸칠 때 요게 곡선도 있어갖고 꽤 편하더라고. 그래서 요런 모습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재규어 F-Pace 봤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이 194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싼타페 쏘렌토 진짜 고민해 보신다면은 이 차량 영상도 한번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자, 아래쪽에 상세 내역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원 굳을지도?